책을 읽은 당신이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오디오북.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마지막 몰입입니다. 지은이 짐 퀵, 출판사 비즈니스 북스. 그럼 시작할게요. 짐 퀵, 빌 게이츠, 일론 머스크, 버락 오바마, 오프라 윈프리가 찾은 최고의 두뇌 전문가. 25년 넘게 세계 정상급의 CEO, 각계각층의 성공한 사람들의 진정한 잠재력을 끌어낸 세계적인 브레인 코치다. 기억력 향상, 두뇌 건강, 가속학습 분야의 뛰어난 전문가로 유엔과 미국 백악관, 하버드 대학교 등 세계 유수의 기업과 기관, 단체로부터 최고의 연사로 뜨거운 찬사를 얻고 있다. 짐은 유년기의 사고로 뇌에 큰 손상을 입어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로 뇌가 고장난 아이라는 말을 들으며 학습에 어려움을 겪었다. 대학교 때까지 책 한 권을 끝까지 읽기 힘들었던 그는 결국 학업을 포기하기로 결심했다. 그러나 두 번째 겪은 사고로 또다시 머리를 다친 그는 도대체 왜 나는 무엇을 해도 안 되는가라는 간절함과 함께 배우는 방식에 대한 본질적인 호기심이 생겨 이를 깊게 파고들게 된다. 뇌과학, 성공학을 다룬 자기계발서들을 토대로 인간의 정신 능력을 극적으로 향상시킨 심리학, 학습 분야의 이론과 연구, 전문가들의 의견을 치밀하게 분석해 잠재력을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는 성공 전략을 만들었다. 제1부. 왜 우리는 스스로 평범하다고 생각할까? 습관을 나쁘게 길들이는 디지털 빌런의 등장. 모든 사람은 놀라운 초능력을 품고 있으며 이를 자각하기만 하면 된다. 날아다니거나 철갑 슈트를 만들거나 눈으로 레이저를 쏘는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다. 빠른 독서 능력, 갑옷 같은 기억력, 레이저 같은 집중력, 끝없는 창의력, 명료한 사고, 마음 챙김, 초연한 마음가짐 등의 실용적인 초능력 말이다. 우리는 모두 어느 면에서는 슈퍼히어로들이다. 모든 슈퍼히어로에게는 초능력도 있지만 최대의 적수, 즉 슈퍼빌런도 있다. 우리의 학습을 가로막는 4대 슈퍼빌런은 디지털 홍수, 디지털 주의 산만, 디지털 침해, 디지털 추론이다. 기술 발전에 가속하는 이런 상황을 증폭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모바일 기기가 나오기 전 우리는 온라인 접속을 끊을 때면 곧 연락드리겠습니다라고 답하곤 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온라인을 떠날 때가 없기 때문이다. 늘 전원이 켜져 있고 항상 접속 상태인 모바일 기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나 가족과 대화를 오래 이어나가기 어렵고 일에 집중하는 데도 어려움을 겪는다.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접속 상태를 즐기게 되었다는 점이다. 소셜미디어에서 좋아요를 받거나 가족이나 친구들로부터 문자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분비되는 도파민은 더 오래, 더 자주 온라인에 접속하게 한다. 그리고 그런 보상은 우리 뇌를 변화시킨다. 줄을 서서 기다리거나 버스나 약속을 기다릴 때 우리는 잠시나마 긴장을 풀고 쉴 수 있음에도 곧장 휴대전화를 꺼내 산만함의 근육을 훈련한다. 이처럼 마음이 느슨해지는 순간까지도 번쩍이는 자극으로 채운다면, 그리고 이런 행위가 우리의 지속적인 존재 방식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항상 접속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안정감을 줄지는 몰라도 행복을 주지는 않는다. 신경과학자 데니얼 레비틴은 정리하는 뇌에서 이렇게 서술했다. 멀티태스킹으로 신속한 주의 전환을 계속 하다 보면 뇌의 연료가 금방 바닥나서 금세 지치고 정신이 혼미해진다. 말 그대로 뇌의 영양분을 고갈시킨 탓이다. 이는 인지 및 신체 활동의 저하로 이어진다. 실천 포인트. 잠시 짬을 내어 이번 주 일정에서 30분을 비워두자. 주변의 정보기기와 디지털 환경에서 벗어나 정신을 맑게 하고 긴장을 풀고 창의성을 발휘하는 데 쓸 시간을 마련하라. 제3부. 몰입해야 할 이유를 반드시 발견하라. 온전히 집중하기 위한 5가지 조건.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가능한 한 자주 몰입 상태가 되고 싶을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몰입할 수 있을까? 여기 5가지 조건이 있다. 1. 산만해질 요인을 없애라. 산만함을 최소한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는 앞서도 했다. 주의가 산만해졌다가 하던 일을 다시 이어가는 데는 최대 20분이 걸릴 수 있다. 문자 한 통이 주의를 앗아가서 다시 업무를 보기 전에 잠깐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고 싶어서 재부팅을 거듭한다면 몰입 상태에 들어갈 수 없다.
일단 다른 일은 다 제쳐놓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라. 2. 자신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어라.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따로 확보해 두어라. 적절한 조건 아래서 몰입 상태에 이르는 데는 약 15분이 걸리며 45분 정도까지는 정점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다. 30분 정도의 시간만 내서는 많은 성과를 낼 수 없다. 최소 90분은 확보하도록 계획을 세워라. 이상적인 시간은 2시간이다. 3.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라. 몰입이라고 하면 우리는 완벽한 경기를 해내는 운동선수, 완벽한 기타 독주를 들려주는 음악가, 창작 과정이 아니라 받아쓰기처럼 보일 만큼 빠르게 문장을 채워가는 작가 등 대단히 높은 경지에 도달한 사람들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들의 공통점은 자신에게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들은 가벼운 과업을 수행하는 게 아니므로 적당히 능숙한 정도로는 만족하지 않는다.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나는 수십 년 동안 사람들에게 몰입을 강의해 오면서 단지 시간 때우기용 일을 몰입해서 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이는 마치 낡은 고물차를 운전하는 것과 신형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차이와도 같다. 두 자동차 모두 당신을 사무실까지 데려다 주겠지만 당신은 그중 한 차를 운전하는 데만 흥미를 느낄 것이다. 어떤 일을 하면서 짜증나는 점이 있거나 대체로 지루함을 느낀다면 진정한 몰입 상태에 도달하기는 어렵다. 4. 명확한 목표를 가져라. 몰입을 가장 방해하는 요인 중 하나는 명확성의 결여다. 자신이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 모른다면 과업을 찾아내려 애쓰느라 몰입하지 못한다. 바로 이런 이유로 소설가인 내 친구는 플롯 구성과 실제 집필을 구분한다. 그에게 플롯 구성은 단속적으로 이뤄지는 고된 작업인 반면 자신의 이야기에 적절한 단어를 고르고 등장인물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내는 집필은 엄청나게 즐거운 작업이다. 그래서 그는 미리 플롯을 구성해 둠으로써 어떤 날 무엇을 쓸지 정해두고 몇 시간씩 계속 글의 흐름에 빠진다고 했다. 그러니 몰입을 위한 시간을 마련하고 나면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명확한 목적을 자신에게 제시하라. 처음부터 목적이 확실하고 이를 달성할 생각에 흥분된다면 깊이 몰두할 가능성이 높다.
5. 도전하라. 조금씩. 사람들에게 몰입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자주 듣는 말은 자신에게 약간 어려운 일을 할 때 몰입에 이를 가능성이 가장 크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안전지대를 벗어나지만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때 몰입이 잘 된다. 여기서 논리는 분명하다. 양손을 뒤로 묶고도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면 아마 금방 지루해질 것이다. 지루함과 몰입감은 양립할 수 없다. 반면에 극히 어려운 일을 하면 좌절하기 쉬우며 이런 좌절감이 몰입을 막는다. 그러나 야구장에서 한 방향으로만 공을 치거나 기타로 새로운 곡을 시도하거나 새로운 인물의 관점에서 글을 써보는 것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면서 적당히 도전적인 일을 한다면 흥미가 생기면서 깊이 몰두하게 된다. 몰입을 방해하는 악당을 저지하라. 1. 멀티태스킹. 멀티태스킹에 대해서는 앞서도 이야기했지만 다시 한번 반복할 필요가 있다. 실제로 멀티태스킹을 하는 사람들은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사람보다 생산성이 상당히 떨어진다는 사실이 누차 입증된 바 있다. 몰입에 대해 알려진 사실들을 고려해보면 멀티태스킹은 몰입에 치명적이다. 동료들과의 연락, 친구에게 메모 보내기, 회사 이메일 읽기를 병행한다면 절대 몰입해서 근사한 독주를 해내거나 입이 떡 벌어지는 발표를 하지 못한다. 멀티태스킹이라는 악당을 물리칠 유일한 방법은 철저히 무시하는 것이다. 일정에서 다른 모든 일을 정리하고 오로지 한 가지 일에 집중해서 몰입 상태에 도달하도록 하라. 2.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특히 치명적인 악당으로서 어떤 경우에는 대대적인 전투를 치러야 물리칠 수 있다. 이 악당을 물리치려면 두 가지 노련한 행동이 필요하다. 먼저 몰입하기 전에 반드시 처리해야 할 일이 있는지 자문하는 것이다. 만약 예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그것부터 처리하라. 하지만 10중 8구 대답은 아니요일 것이다. 스트레스 요인이 진짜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즉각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도 되며 2시간 후 더 나빠져 있을 일도 아니라는 말이다. 3. 실패에 대한 두려움.
완벽주의는 창의성과 혁신을 가로막는다. 이는 부정적 감정의 안정적인 원천으로서 완벽주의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긍정적인 것을 향하기보다 가장 피하고 싶은 것, 즉 부정적 감정에 집중한다. 완벽주의는 끝없이 나오는 성적표다. 때문에 계속 자신에게만 몰두하고 끊임없이 자기 평가를 하게 되어 좌절감과 우울, 불안을 겪을 수밖에 없다. 반드시 이 일을 완벽하게 해내야 하며 실패하면 엄청난 손실을 입을 것이라고 믿는다면 실패하지 않는 데만 집중하게 된다. 그러면 몰입 상태에 절대로 빠질 수 없고 탁월한 성과를 낼 수도 없다. 몰입을 위한 이상적인 조건 중 하나가 안전지대를 약간 벗어나는 범위까지 자신을 밀어붙이는 것이라고 했던 걸 기억하는가? 그런 경우 처음에는 모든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할 확률이 높다. 이때 완벽주의라는 악당이 당신을 지배하도록 허용한다면 몰입감을 느낄 기회를 박탈당할 것이다. 이 악당을 이기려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을 뿐 아니라 이런 현상이 바람직한 방식으로 자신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신호라고 자신을 설득해야 한다. 4. 확신의 부족. 완벽주의만큼 사악한 악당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믿음의 부족이다. 뇌는 불확실성을 위협으로 인식하는데 이는 기억을 방해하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고혈압과 우울증에 걸릴 위험을 증가시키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촉발한다. 중요한 일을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이 없으면 실제 그런 결과가 나온다. 어떤 일을 시작하면서 자신이 그 일을 완수할 능력이 있는지 의심이 든다면 이렇게 질문하라. 나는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갖고 있는가? 이 일을 할 만큼 이 프로젝트에 열정을 갖고 있는가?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아니요라는 답이 나온다면 모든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할 수 있을 때까지 그 과업을 제쳐두도록 하라. 제4부 잠재력을 터뜨려 지금의 나를 넘어서라. 힌두교 사제이자 기업인인 단다파니는 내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이렇게 말했다. 인간의 성공과 노력의 핵심에는 모두 집중력이 있습니다. 집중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보여줄 수 없습니다.
단다파니는 집중력이 운동을 하면 할수록 강해지는 근육과 같아서 배울 수 있고 더 잘하도록 연습할 수 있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집중이 아닌 산만함을 연습한다. 우리는 전문가 수준으로 정보기기를 사용하면서 이 생각에서 저 생각으로 쉽게 건너뛰는 연습을 한다. 그것도 하루에 10시간을 연습하니 산만함이 길러질 수밖에 없다. 단다파니는 이 문제를 바라보는 매우 분명한 방법을 제시했다. 집중은 오랫동안 한 가지 일에 의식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저는 집중이 흐려질 때마다 의지력을 발휘해 의식을 되돌려 놓습니다. 우리는 집중력 부족을 마음이 이리저리 옮겨 다니는 것으로 생각한다. 어떤 일이든 이렇게 노력해 볼 수 있다. 만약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중이라면 그 대화 외에 어떤 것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도록 온갖 노력을 다하라. 의식이 대화에서 멀어지고 있음을 알아차린다면 빛의 구슬에 다시 초점을 맞추도록 하라. 업무 보고서를 읽고 있다면 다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 듯이 보고서에 시선을 고정하도록 훈련하라. 의식의 빛이 다른 뭔가를 비추기 시작하는 것을 알아차리면 빛의 구슬을 다시 보고서로 가져오라. 하루에 1시간 정도 꾸준히 연습하면 집중력은 제2의 천성이 될 것이다. 가능하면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도록 하라. 앞서도 멀티태스킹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멀티태스킹이 어떤 일을 완수하기에 매우 비효율적인 방법이라는 사실만 기억하라. 누군가와 통화 중이라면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지 마라. 아침 식사를 만들고 있다면 그날 해야 할 일을 목록까지 작성하지 마라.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함으로써 집중력이라는 근육은 믿기 힘들 만큼 강해지고 그 힘은 무한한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집중력을 높이는 또 다른 열쇠는 환경을 정리하는 것이다. 프린스턴 대학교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주변의 물리적 잡동사니들이 당신의 주의를 끌기 위해 경쟁하기 때문에 수행 저하와 불안과 스트레스 수준의 증가를 가져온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집중의 달인이 되고 싶다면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는 것들을 없애도록 하자. 컴퓨터로 작업 중이라면 처리 중인 작업에 꼭 필요하지 않은 앱이나 탭들은 전부 닫는다.
물리적 작업 공간에 있는 물건들의 수도 줄인다. 많은 사람이 책, 잡지, 서류, 자녀의 사진, 휴가 때 사온 기념품이 쌓인 책장을 아늑하게 느끼고 활동적인 두뇌의 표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물건들 하나하나가 집중력을 떨어뜨린다. 집안의 가보도 멋지고 책을 소중히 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생산적이어야 할 곳을 차지하고 있는 물건들의 수를 제한해야 충분히 집중할 수 있다. 여기까지 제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